4집 음반을 통해서 함춘호라는 한국 기타의 거장이 가스펠 CCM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함께 시인과 촌장을 했던 하덕규 집사님, 지금 그분도 목사님이 되셨죠. 하덕규 집사님의 소개로 함춘호라는 분에게 다윗과 요나단 4집 음반을 좀 편곡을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참 사실 쉽지 않은 그 프로포즈였는데, 가요계 최고의 세션이었고 편곡자였는데 흔쾌히 달려와 주셨고, 그분의 하신 말씀이 언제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실지 사실은 마음 먹고 있었다.
그렇죠. 참 은혜가 됐었어요. 그 간증.
네. 그분은 지금까지 너무 젠틀하게 우리 곁에 서 계신 분이에요. 예. 늘 웃는 얼굴, 예. 한 번도 인상 쓰거나 뭐 이렇게 화내는 적이 없고, 하지만 일에 들어가면 무서울 정도로 확실한 프로.
그렇죠. 네. 우리 이제 까마득한 후배 사역자들 가운데 그들이 한국 음반, CCM 음반 역사상 최고의 명반을 꼽으라면 몇 개를 꼽는데 그 중에 요즘 아주, 다윗과 요나단 4집 음반, 최고의 명반 중에 하나라고.
다윗과 요나단 4집. 예. 다윗과 요나단 음반 가운데는 그렇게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지만 음악적으로, 예, 가스펠 음악을 한 차원 높게 만들어준 음반이 4집 음반이고, 이건 저희 자랑이 아니라 함춘호라는 사람 때문에 그렇게 가능했던 일이죠.
음악적으로 가장, 젊은이들한테. 예, 참 그 당시에 연주를 했던 모든 그 세션들, 이렇게 보면 면면을 보면 정말 지금 대한민국의 전설들이, 최고 가는 사람들이 연주를 하고 있었죠.
예, 예, 최고 가는 사람들이죠. 예. 근데 그분들이 너무 겸손했어요.
예.
네, 그게 너무 기억에.
우리가 그런 분들인지를 몰랐어.
그렇죠. 저희들은 뭐 몰랐던 분들인데 너무 귀했고, 저는 잊을 수 없는 게 이 4집 음반에서부터 저희가 자작곡을 넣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예, 한참 후에 알게 됐습니다.
그전 3집까지는 우리가 쓴 곡을 한 번도 발표한 적이 없었어요. 예, 발표할 수준이 못 된다고 생각했고, 그러다가 4집 음반 만들 때 우리의 고백도 한번 담아보자 그랬는데, 저는 정말 촌스럽게 작곡한 노래인데 내 간증이 있었던 곡이라서 이렇게 수줍게 내놨는데 이 함춘호 씨가 이걸 기가 막히게 만들어줬어요.
네.
예, 그게 울지 말아라.
네. 제가 만든 노래는 아니지만 우리 음반에 있는 노래가 뭐 니께 내 거고 내게 니 거고 뭐 저는 그렇다고 믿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가끔 불러요.
네.
자주 부르는데 이 노래 제목이 울지 말아라 하잖아요.
네.
놀랍게도 첫 소절을 울지 말아라 시작하면 그때부터 다 울어. <laughs> 그러니까 이 노래는 뭔가 잘못돼도 많이 잘못된 노래야. <laughs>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안 돼요. 예, 울지 말아라 하면 그때부터 여기 앞에가 다 울어요.
근데
나도 모르는 새 눈물이 퍽 쏟아지는 거야.
이 울지 마라는 이게 아니고 이렇게 손 얹고 울지 마.
<laughs> 아, 예. 눈물 나는 찬송이에요. 너무 멋있어요.
제가 이 곡을 쓴 데는 간증이 있는 게, 저희 지금은 이제 천국 가신 지 벌써 8년 되셨는데, 저희 어머니 40 넘어서 저를 낳으시고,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아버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저하고 둘만 살았던 어머니, 칠순이 넘으시면서부터는 몸에 이상이 생기는데 한 번은 두통에 시달려요. 머리를 싸매고 누우셔서 하루 종일 누워 계시다가 하루 두 번은 온 방을 기어다니시는 거예요.
그 통증이 어딘지 병원이란 병원을 다 다녀봤어요. 원인이 뭔지 아무도 밝혀내지 못하는 거죠. 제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대신 아파줄 수도 없고. 그래서 그 막 방을 기어다니시는 모습을 보고 막 울고 있는데 주님이 주신 위로가 이거였어요. 예, 울지 마라. 내가 안다. 그래서 우는 거야. 예.
예.
<laughs> 뚝이 아니고.
울지 말아라 하면은 그냥 나도 모르는 새 눈물이 주르륵 흐르면 앞에서 다 울고 있는.
예. 그러니까
예, 참, 아니 어떻게 저는 참 놀라운 게 그 황국명 목사님의 작곡 실력이 이 정도가 안 되거든요.
사실은 단순해요.
그런데 아니요, 근데 너무 좋아요.
멜로디 무지 단순합니다. 근데 함춘호 씨가 그 앞에를 너무 멋있게 만들어놨어요.
진짜 좋아요.
이걸 레코딩하고 편곡 단계에서 녹음해서 차를 타고 밤에 새벽에 거의 녹음이 끝나잖아요.
예, 그렇죠.
저는 남양주에 살았는데 깜깜한 그 산길을 넘어가는데 무서워요, 사실. 근데 이 노래 인트로를 다 그 string orchestration이 나오는데 눈물이 막 나요. 그 연주만 들어서 눈물이 나요.
예, 참.
네. 그래요. 아무튼 장황한 설명이 있었는데 이런 간증이 있었던 곡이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울지 말아라 저희가 한번 부르겠습니다. 울지 말아라 주님 너의 곁에 언제까지나 함께하리라.
울지 말아라 너의 모든 슬픔 이미 아시는 주님이시라.
그분은 너를 사랑하셔서 너의 슬픔을 기쁨으로 너의 아픔을 찬송으로 바꿔주시리라. 바꿔주시리라. 울지 말아라, 울지 말아라. 그분은 너를 사랑하셔서 너의 슬픔을 기쁨으로, 너의 아픔을 찬송으로 바꾸시리라, 바꿔주시리라. 울지 말아라, 울지 말아라.